안녕하세요, 오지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니버셜 RP, 줄여서 유알피의 카메라 stacking, 카메라 overlay라고 부르기도 하고 이런 카메라 stacking 기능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유니버셜 알피에 이제 카메라 stacking 기능이 추가가 됐어요. 대표적인 게 이런 유아이를 구성할 때 유아이와 쓰리디 object를 같이 그리는 이런 용도로 많이 사용이 되겠죠. 지금까지는 유알피의 카메라 stacking 기능이 없어서 이런 부분에 대한 니즈가 많았었는데 그 니즈가 반영돼서 업데이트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 보신 프로젝트는 Universal Rendering Example 이 프로젝트인데 GitHub에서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말 그대로 Universal Render Pipeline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그런 샘플들을 종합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데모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 안에 많은 씬들이 존재를 하고요. 그중 쓰리디 캐릭터 유아이 이 씬에서 카메라 overlay 아니면 카메라 stacking 이 기능에 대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씬에서 보시면 최종 총 세 개의 카메라가 존재합니다. 보시면은 카메라라고 보면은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 카메라가 있고 그리고 post processing용 그리고 샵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베이스 카메라를 먼저 봐볼게요. 베이스 카메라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카메라고요. 그래서 렌더링에서 renderer는 디폴트 renderer를 이용을 하고 있고 보시면 render 타입이 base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render 타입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처리한 카메라냐 아니면 이 overlay를 선택하게 되면 중첩용 카메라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샵 카메라에는 이렇게 overlay라고 render 타입이 overlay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보시면 renderer는 디폴트 render를 이용하는 게 아니고 쓰리디 캐릭터를 처리하는 render를 별도로 세팅을 해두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카메라마다 render를 따로 둬가지고 한 씬을 렌더링 하면서도 카메라별로 render를 따로 타게 그렇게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실행을 해서 이 maze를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상점 유아이가 뜹니다. 씬을 보면은 이 샵 카메라는 요 maze를 렌더링 하고 있죠. 그리고 이 샵 카메라에서 이용하는 이 쓰리디 캐릭터 유아이 RP Asset Blur 이 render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 render를 선택을 해보면은 render feature에 이렇게 custom하게 path를 추가해가지고 blurring을 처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Kawasaki 필터를 직접 구현해서 이 Kawasaki blur 같은 경우는 Gaussian blur에서 좀 더 성능을 고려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blur 같은 경우는 쓰리디 캐릭터 유아이 폴더 안에 Kawasaki blur C샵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blur는 scriptable render feature 이걸 이용해서 이 post processing을 처리하는 그런 path를 custom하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render target을 두 개 만들어서 path만큼 반복하면서 전체 화면을 렌더링 하게 됩니다. 그리고 shader 역시 Kawasi blur라고 shader가 존재하고요. Gaussian blur 같은 경우는 일곱 번의 샘플링이 필요한데 이 Kawasi blur 같은 경우는 다섯 번으로 이렇게 처리를 하고 있죠. 근데 기본적으로는 여러 개의 픽셀을 샘플링한다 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Gaussian이나 뭐 Kawasi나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카메라별로 render를 따로 둬가지고 지금 평상시에는 기본 카메라로만 렌더링 하다가 이 샵을 키게 되면은 기본 카메라로 그렸던 화면은 blurring을 처리하고 그 이후에 별도의 카메라에다가 캐릭터를 렌더링해서 유아이와 캐릭터를 같은 공간에 render를 하는 식으로 카메라 결과물들을 stacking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기법을 camera stacking 그런 식으로 부르게 되죠. 그래서 이런 기능이 이제는 유알피에서 공식적으로 지원되기 때문에 카메라 중첩 같은 거를 자유롭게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신 씬은 camera stacking의 또 다른 예입니다. 쓰리디 skybox 이 씬에서 보시면은 지금 딱 봤을 땐 aircraft와 planet이 같은 공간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서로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 비행기가 있고 그리고 planet용 카메라는 또 따로 있죠. 그래서 player cam이 이렇게 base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번엔 planet이 overlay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해볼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비행기가 계속 앞으로 나가는데 저 멀리 있는 행성이 되게 천천히 다가오는 그런 듯한 연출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 외에도 이 프로젝트는 되게 많은 씬들이 존재를 하고요. 예를 들어서 이 데모 같은 경우는 에프피에스 같은 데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런 걸 보여준 데모고, 그리고 이 데모도 camera stacking을 이용해 가지고 이러한 연출을 하는 방법, 그리고 이 데모는 카툰 스타일의 outline을 만들어내는 방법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데모 같은 경우는 캐릭터가 object에 가려졌을 때 실루엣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 유니버셜 렌더 파이프라인 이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많이 참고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